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관절에 기름칠을 한 것처럼 매끈하게 돌아가는 고관절 만들기 함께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두 손을 엉덩이 뒤로 보내 기대 주시고 두 다리 골반 넓이보다 발의 넓이를 더 넓게 벌릴 거예요. 그대로 두 무릎 오른 바닥으로 넘겨 지그시 바닥 눌러 다시 왼쪽으로 넘겨보고 옆으로 넘겼을 때 두 다리의 각도가 각자 구십 도 구십 도 직각이 되도록 넘겨주시면 돼요. 발끝의 방향은 중앙으로 왔을 때 바깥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발을 턴아웃 시켜주시고 네, 손바닥은 엉덩이 뒤로 멀리 기대주셔서 등을 편안하게 뒤로 기댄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오른쪽 골반이 훨씬 더 불편하기 때문에 오른 무릎이 바닥에 좀 더 닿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좌우를 비교해 보시고 안 되는 쪽 방향 조금 더 꾹 바닥으로 눌러내 볼게요. 자, 이제는 양손을 가슴 앞에 모아 허리를 꼿꼿하게 세운 상태에서도 가볼게요. 골반에 돌아가는 움직임이 각도가 훨씬 더 많이 움직여지기 때문에 아까 맨 처음 동작보다는 더 많은 자극을 줄 수 있어요. 왔다 갔다. 네, 골반을 뒤로 그리고 앞쪽으로 둥글린다 생각하면서 좌우로 무릎 움직여주고 후. 호흡은 참지 말고 편안하게 해주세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두 다리를 쭉 펴고 앉아서 가볼 건데 우리 요가 블럭이 있으시면 준비해 주시고 없으신 분들은 작은 쿠션이나 베개를 다리 사이에 둘게요. 자, 그대로 다리 하나를 들어 요가 블럭을 넘겨주실 거예요. 또 왼쪽 다리, 다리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다리 사이에 있는 장애물을 다리로 한 발씩 왔다 갔다 움직여 볼게요. 자, 이때도 우리 손바닥을 기대곤 있지만 어깨가 으쓱 움츠러들지 않도록 두 손을 멀리 밀어 가슴을 활짝 펴고 척추는 꼿꼿하게 세운 자세에서 들어가세요. 허벅지 앞쪽 근육과 팬티라인 주름이 접히는 고관절의 힘이 느껴질 거예요.
좋아요. 한 발씩. 자, 이제는 허리를 세워 앉은 자세로도 갑니다. 네, 고관절에 접히는 각도가 더 많이 찝혀지기 때문에 훨씬 더 강하게 자극 주셔야 돼요. 앞벅지, 고관절, 그리고 복근에까지 근육 긴장을 더 주세요. 무릎은 구부리지 않게 최대한 꼿꼿하게 펴고. 네, 잘하셨어요. 이제는 블럭을 옆으로 뒤집어서 난이도를 더 높여서 가볼게요. 어, 여러분들도 블럭이 없는 분들은 더 높은 베개를 사용한다거나 쿠션이나 베개를 두 개 합쳐서 조금 더 높이를 올려주시면 다리를 들어야 되는 각도가 더 위로 가겠죠? 조금 조금씩 난이도를 높여가 보세요. 좋아요. 자, 이제는 요가 블럭 위에 구부린 다리, 무릎을 살짝 붙여 그대로 공중부양 앞으로 가지고 왔다. 다시 옆으로, 앞과 옆으로 다리를 왔다 갔다 넘겨주시면 돼요. 그렇죠. 옆으로 넘길 때는 무릎이 바깥쪽을 향했다. 내 몸 앞으로 가지고 올 때는 무릎 방향이 내 얼굴, 가슴 쪽을 향하도록 앞으로 들어주시면 돼요. 계속해서 다리 높이는 요가 블럭에 닿지 않도록 공중에 계속 띄운 상태에서 움직이셔야 돼요. 좋아요. 계속해서 내 골반과 엉덩이 근육 주변에 기름칠을 해주세요. 자, 반대쪽 다리 가봅니다. 오른다리 앞에 두고 왼다리 옆쪽으로 보내 공중에 들어서 내 몸 앞으로 돌았다. 다시 옆으로 밀어낼게요. 좋아요. 복근에 힘을 강하게 조여주셔야 다리를 높이, 높이 들어줄 수 있고 허리가 너무 구부정하지 않게 척추 꼿꼿이 앉아서 쓰세요. 네, 처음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움직여지고 돌아가는 듯한 느낌이 골반에서 느껴질 거예요. 호흡은 계속 코로 숨을 마시고 입으로 길게 호흡을 뱉어내세요.
좋아요. 자, 이제는 우리 블럭은 옆으로 치워주시고 네발기기 자세에서 오른다리 옆으로 들어볼게요. 우리 이 동작은 엉덩이 속근육 세우는 동작 할 때 영상에서 많이 다뤘던 동작이기도 하죠. 하지만 오늘은 조금 더 몸의 흔들림이 더 없도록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오른 무릎을 벌릴 때 왼쪽으로 몸이 기울지 않게 해주고 최대한 정면의 거울 보면서 해주셔서 다리를 벌릴 때 엉덩이 양쪽의 높이가 똑같도록 맞추세요. 자, 이제는 뒤로도 다리 들어볼게요. 좋아요. 무릎은 이 구십 도 구부린 각도는 그대로 가져가고 팬티라인만 접으면서 내렸다. 다시 골반 앞 주름을 피면서 다리 올라갈게요. 허벅지 뒤쪽이랑 엉덩이를 많이 조이는 힘으로 다리를 들어요. 반대쪽 갑니다. 왼무릎 바깥쪽으로 벌리고 그쵸? 많이 들어 올리는 것보다는 양쪽 엉덩이의 높이가 똑같은 높이로 맞출 수 있는 만큼만 들어볼게요. 좋아요. 허벅지 안쪽을 늘린다 생각하면서 벌리고 그대로 위로 올라갈게요. 쭉. 내려올 때 엉덩이 근육이 늘어났다가 올라갈 때는 팬티라인 앞쪽 주름이 길어질게요. 자, 허리가 꺾이지 않아요. 다리 들 때. 아랫배 힘 조금 더 납작하고 단단하게 주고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 승모근 어깨 움츠러들지 않도록 잘하셨어요. 자, 이제 오른다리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리면서 원을 그려볼게요. 바로 직전에 옆으로 벌린 거 그리고 위로 들었던 동작을 합체해서 최대한 엉덩이 높낮이를 수평으로 맞추며 다리를 돌려볼게요. 엉덩이의 저 깊숙한 곳에서 동그라미, 자, 뒤에서 앞으로도 갖고 오세요. 위로 먼저 들었다 그대로 옆으로 당겨주기. 좋아요. 부드럽게 엉덩이 속에서부터 풀고 자, 반대다리 갑니다. 왼무릎 옆으로 벌려 뒤쪽으로 돌려주세요. 옆으로 그리고 뒤로 연결. 셋, 넷, 다섯. 자, 위로 들어서 뒤에서 앞쪽 방향으로 돌려올게요. 하나, 둘, 셋, 넷. 허리가 휘어지지 않도록. 다섯. 오케이. 자, 발끝 세워서 엉덩이를 뒤꿈치로 쭉 스트레칭하여. 무릎은 발의 넓이보다 매트 넓이 정도로 더 넓게 벌려서 시작할게요. 다시 엉덩이 앞으로 보내. 내쉬며 뒤로. 이때 허리는 등허리가 일직선 수평인 상태에서 움직일게요. 아래로 누른다는 느낌보다 뒤에 있는 벽한테 엉덩이를 갖다 붙여주세요. 좋아요. 네, 우리 이렇게 해서 고관절의 기름칠을 매끈매끈 만들어주는 동작들을 해보셨고요. 매일매일 해주시면 훨씬 더 좋아요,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안녕.